시장에서 떠오르는 종목들 놓치지 않고 원샷 원킬로 잡아드립니다. 먼저 주식시장을 뜨겁게 달군 주요 업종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화장품 주가 동반 강세를 보였습니다. 중국 정부가 한국행 단체 관광을 허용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한국 화장품, 이츠한불, 토니모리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다음은 가스 관련주입니다. 호주 액화 천연가스 공급 차질 우려가 불거지면서 유럽 천연가스 가격이 40% 가까이 폭등했는데요. 관련 소식에 GSE가 7%, 대성에너지가 4%, 서울가스가 5% 강세를 보였습니다. 다음은 제약 바이오입니다. 최근 실적 호조와 미국에서 불어온 비만 치료제 훈풍에 제약 바이오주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펩트론이 12%, 나이벡이 7%, 큐라티스가 5% 강세를 보여줬습니다. 지금부터 내일장에서 상승 치트키가 될 종목들 점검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이 시간 곽영훈 대표와 함께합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국내 증시는 답답한 횡보세가 보였지만 그 속에서도 투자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종목들은 존재했습니다. 지금부터 시장에 관심을 받은 핫 종목들을 분석하고 내일장 전략까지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만나볼 첫 번째 종목은 바로 STX입니다. 종합상사 기업이죠. STX가 최근 2차 전지 관련주로 부각받으면서 강세를 보여줬어요.
네. 네, STX가 최근에 그 니켈 사업 쪽으로 해서 역량을 좀 상당히 좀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다 알려진 내용이긴 합니다만은 인도네시아의 니켈 사업 가속화를 위해서 술라웨이 지역의 니켈 광산의 지분을 20%를 확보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STX가 상당히 주목받고 있는데 인도네시아에서 니켈 광산 채굴부터 운송 판매까지 모두 담당한다고 하니까 STX가 어떤 향후 성장성이 충분히 주목이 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 네. 네, 여기에 STX는 인적 분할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만큼 앞으로의 주가 향방이 더욱 궁금해지는데요. STX 주가의 추가 상승 가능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네, 기업이 분할을 한다는 것은 기업의 가치를 높인다는 겁니다. 통상적으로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물적 분할과 인적 분할로 나눌 수 있습니다. STX 같은 경우에는 수직적 분할이라고 해서 새롭게 신설되는 회사가 상장이 되는 인적 분할 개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인적 분할하게 되면 기업의 가치를 올라가게 될 텐데요. 어떻게 바뀔까요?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STX가 인적 분할하게 되면은 존속회사인 STX가 되는 겁니다. 근데 신설회사는 가칭입니다. STX 그린 로지스로 해서 해운 물류 쪽이 조금 더 강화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매매 거래 정지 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에서 투자 포인트를 잘 좀 가져가셔야 되는데, 자, 나는 이 거래 정지 기간이 한 10일, 12일 정도 되잖아요. 나는 거래 정지를 원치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8월 29일까지 전량 다 매도를 하시는 게 맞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했을 때는 지금의 가격에서 8월 29일 가격 그 사이에 한번 주가가 슈팅이 날 가능성이 개인적으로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보시면은 기존 회사는 떨어지고 사업 신설 회사는 올라가는 경향이 있는데요. 거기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맞추어서 수익을 내는 그런 트레이딩 전략을 우리가 구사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단기적 트레이딩도 상당히 가능합니다. 대신에 아주 길게 들고 가는 것은 안 된다. 분할 최장으로 들고 간다 하더라도 분할 후에 흐름을 좀 보시고 뭐 한 2, 3주 이내에는 전량 다 매도하시는 게 정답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만나볼 핫 종목은 바로 SK이노베이션입니다. SK이노베이션은 2분기 적자를 기록했지만 앞으로는 점차 개선될 것이라는 기대가 큰 상황인데요. 아무래도 자회사 SK온 영향이 크다고 하는데 이유가 뭔가요?
네, SK온 같은 경우에는 SK이노베이션의 자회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최근에 그 약간 이제 적자적인 부분이 있는데 SK온의 가치가 올라가면은 아무래도 그 부분이 상쇄가 될 수 있다는 거고요.
네.
SK온이 향후에 어떤 분할 형태를 통해서 뭐 기업이 만약 상장하게 되면은 지분 가치도 반영시킬 수 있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금 SK이노베이션이 갖고 있는 사업 구조상으로 봤을 때 SK온의 역할은 대단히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SK이노베이션은 유상증자 이슈로 출렁거리기도 했는데요. 앞으로의 주가 전망은 어떻게 보시나요?
네, 일단 기존에 그 SK이노베이션이 유상증자 발표를 했죠. 주가는 빠졌었습니다. 빠졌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와주는 모습이 좀 나왔었는데요.
네.
아무래도 그 유상증자를 하게 되면은 이 부분이 어떤 목적 하에서 진행이 되는가를 좀 판단해 봐야 되는데요.
네.
SK pre IPO를 통해서 또 요번에 또 자금 조달도 하고 pre IPO를 통해서 재무구조 개선도 하고 향후에 정유화학, 윤활유 등의 어떤 주요 사업부의 하반기 실적 개선 이런 부분들을 전반적으로 고려했을 때 SK이노베이션 유상증자는 요번에 좀 주가가 빠지긴 했지만은 크게 부정적으로 볼 건 아니다. 따라서 주가가 전고점까지는 올라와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우리가 유상증자 하면은 아마도 갖고 계신 분이 굉장히 불안해하실 것 같은데요. 약간 투자 전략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떤 단기적인 투자 전략과 장기적인 투자 전략으로 구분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 장기적인 투자 전략으로 보면은 요번에 유상증자의 물량을 받으시고요. 받으시고 신주가 상장이 되면은 주가가 좀 빠질 겁니다. 그때 추가로 더 매수해서 끌고 가는 전략을 취한다면 아주 좋은 성과를 볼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 보는 건 좀 달라요.
네.
단기적으로는 주가가 최근 한번 올랐다가 한번 밀렸었죠. 자, 요거 잘 들으셔야 됩니다. 기업 입장에서 봤을 때요.
네.
그 한 주당 발행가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야만이 동일한 수의 발행가가 높으면 높을수록 요번에 원하는 목적의 금액을 확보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방식이 어떻게 되냐면 1차 발행가가 있고 2차 발행가가 있어요. 그중에서 낮은 걸 선택을 하고 마지막에 청약하기 한 4, 5일 정도, 3일에서 5일 정도 이 거래가 되는 가격을 가중평균 해서 나온 금액 중에서 큰 금액을 하거든요. 자, 그러면은 우리 앵커님이 SK이노베이션 회장님이에요. 자금을 확보를 해야 돼요. 그러면 한 주 발행가가 10,000원이 좋겠어요? 5,000원이 좋겠어요? 10,000원이 좋겠죠, 그죠?
네.
네, 그러니까 주가가 쉽게 안 빠진다는 거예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 사들어가야 되고 청약하기 한 2, 3일 전에 매도를 하시면 단기 수익도 남길 수 있다는 꿀팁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장기적인 관점과 단기적인 관점까지 알려주셨는데요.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계속해서 만나볼 핫 종목은 바로 셀트리온 삼형제입니다. 최근 바이오주에 대한 투심이 살아나면서 셀트리온 그룹주에도 훈풍이 불었습니다. 무엇보다 최근 관심 이슈는 아무래도 합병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이 3사 합병과 관련해서 14일 이전에 재공시를 하기로 했죠.
네네. 아무래도 요번에 단기적인 이슈로 셀트리온 그룹주를 접근이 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번에 합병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서 어떤 풍문에 대한 조회 공시가 있었죠. 근데 8월 14일까지 제한을 두는 거고 8월 15일 날 발표가 되는데 한마디로 표현하면 기대감이 살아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셀트리온 그룹주가 만약에 합병을 진행한다라고 하면 주가 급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예, 그런데 요번에 합병에 대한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 보이는 이유가 있어요. 그건 뭐냐 하면은 셀트리온이 올해 3번 정도 자사주 매입을 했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약 500억인데요. 올해 전체적으로 1,500억 정도 돼요. 대단히 큰 금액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주목이 되는 내용이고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지분 구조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서정진 회장이 이 셀트리온 홀딩스를 97% 갖고 있다는 얘기는 지배를 거의 100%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셀트리온 홀딩스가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엔터테인먼트를 100%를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 셀트리온 홀딩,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그리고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이 요 세 개가 3사가 합병하는 거거든요.
네.
예, 그래서 요번에 합병 이슈 내용이 나와주면은 세 종목 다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네, 참 잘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네.
그렇다면 관련해서 이 셀트리온 삼형제 어떤 대응 전략이 좀 좋을까요?
네, 일단 대응 전략은 뭐 사실 간단합니다. 이 중에서 어떤 종목을 살 것이냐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네.
저는 다 올라간다고 보는데 요 맨 밑에 있는 이 셀트리온 제약이요.
네.
합병을 했었을 때 가장 셀트리온 주식을 많이 받게 돼 있어요. 그래서 셀트리온 제약이 상당히 주가가 다이나믹할 겁니다. 이 종목을 선택하면 되는데 그런데 말입니다. 만약에 이번에 합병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주가는 어떻게 돼요?
안 좋겠죠. 네.
빠지겠죠. 그래서 단기적인 이슈로 베팅하는 것도 유효합니다만은 그거보다는 긴 관점에서 바이오시밀러의 어떤 성장성을 보고 3사에 투자하는 게 훨씬 더 바람직한 투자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주식에 대한 다양한 정보 카카오톡 채널에서 백발백중 목요일을 검색하신 후 친구 추가하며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잠시 후 내일장에서 절대로 놓치면 안 될 핵심주까지 스포해 주신다고 하니까요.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